그래서 청신경은 한번 손상이 되면 다시 재생이 되지 않는 조직이거든요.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귀를 이렇게 자주 긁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더 가려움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걸 무시하고 열심히 즐기시다가 나중에 귀가 나빠지고 나서야 후회하시는 경우를 제가 자주 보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귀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원장님께 많이 찾아오시나요?
음. 많이 오시죠. 주로 이명으로 많이 오세요. 이명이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소리인데 내 귀에 들리는 걸 이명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게 그 의미가 있는 소리면 환청이고 의미 없는 소리가 반복해서 들릴 때 그것을 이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지지직 소리, 뭐 삐 소리, 아주 다양한 소리를 느끼시죠. 그래서 이런 의미 없는 소리를 들을 때 환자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 고통이라는 것이 죽을 만큼 힘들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그만큼 이명이 힘들다는 건데, 이런 이명으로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귀 건강 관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결국 귀 건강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거든요.
음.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실제로 귀의 건강 관리를 하는 것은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기본만 알고 그래서 반복적으로 잘 실천한다면 귀를 건강하게 잘 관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귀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아주 쉽게 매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섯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이것만 잘 지키시더라도 귀가 불편해서 병원을 찾을 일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습도 관리입니다.
피부나 뭐 목 습도 관리는 들어봤는데 귀 습도 관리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음. 습도 관리가 귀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데요. 귀 안에 습도가 올라가는 경우에 다양한 균들이 귀 안에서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 안에 수분이 이렇게 많이 차 있는 상황을 안 생기도록 관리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습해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겠어요? 물놀이를 하거나 수영 아니면 목욕탕에 갔을 때 귀에 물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습도가 올라가면 염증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털어주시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닦은 다음에 선풍기 바람이나 에어드라이어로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이와 반대로 너무 건조한 환경에 장기간 노출이 되면 귀에 가려움증을 유발해서 그것이 습진으로 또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습한 것도 좋지 않고 너무 건조한 환경에 오래 노출되는 것도 귀 건강을 위해서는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과도한 귀 청소입니다.
원장님 방금 습기 관리 때문에 귀 청소 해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음,
근데 왜 반대로 귀 청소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뭐든지 과도한 것이 문제입니다. 제가 귀 청소가 문제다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과도한 귀 청소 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귀 청소를 할 때 귀이개를 쓰거나 면봉으로 이렇게 많이 닦으시는데, 이런 그 귀이개나 면봉으로 귀를 이렇게 닦다 보면 귀의 점막에 상처를 주게 되거나 아니면 또 면봉이 부러져서 귀 안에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면봉을 쓰는 것은 좋지가 않고요. 그냥 그 물을 닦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건으로 닦아준 다음에 선풍기나 에어드라이어로 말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원장님께서는 면봉 귀이개 사용을 자제하라 하셨는데 어떤 의사분께서는 필요하면 쓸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음. 음.
정확히 뭐가 맞는 거예요?
면봉은 쓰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어, 그러면 안에 귀지 있고 뭐 하잖아요.
예.
이거 안 파면은 막 더러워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귀지를 또 빼는 게 좋으냐, 그냥 두는 게 좋으냐, 이제 이런 논란도 있잖아요. 아주 딱딱해진 귀지는 병원에 가시면 귀지를 녹이는 약이 있어요. 그걸 넣어서 빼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귀지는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흘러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빼기 위해서 오히려 자극을 주고 하는 것이 귀 건강에 더 해로울 수가 있습니다. 음.
알아서 빠지니까.
그렇죠. 나오죠.
음.
귀이개나 면봉뿐만 아니라 귀를 이렇게 자주 긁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어, 저 많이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긁어 부스럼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자꾸 우리가 피부에 자극을 주다 보면 더 가려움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귀에 이렇게 손을 넣거나 기구를 넣어서 자주 긁으시는 것은 귀 건강을 위해서 아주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세 번째, 과도한 소음에 노출되는 것을 피하셔야 합니다. 우리 피디님은 과도한 소음에 어떨 때 많이 노출되세요?
제가 그 이어폰을 끼고 살거든요. 네.
편집하시려면은 이어폰 껴야 되겠다, 그죠?
그렇죠.
예전과 비교해서 오히려 요즘 소리에 노출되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뭐 콘서트장에 간다든지 아니면 우리 피디님처럼 직업적으로 노출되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이런 큰 소리에 내가 노출되는 환경에 가시면 될 수 있는 대로 귀를 보호하는 그 귀마개나 또 소음 방지용 이어폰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꼭 착용하셔서 귀가 갑자기 큰 소리에 노출되는 것을 피하셔야 되고, 또 장기간 너무 큰 소리에 오래 노출되는 것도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큰 소음에 노출될 만한 환경이 뭐가 있을까요?
음. 제가 아시는 분은 이런 분도 있으셨어요. 가수셨는데 리허설 하러 가셨다가 갑자기 팡 큰 소리가 터지신 거예요. 그때 갑자기 큰 소리에 노출되는 바람에 이후에 계속 이렇게 이명에 시달리시는 분도 있으셨거든요. 그 아니면 공사장? 군인들 그 초 사격 훈련하는 거.
음.
그럴 때 이명이 와서 이제 후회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군인이었을 때 이게 사격 훈련할 때 그렇게 그 귀마개를 하라고 했는데 하지 않았다, 뭐 이런 말씀 후회하시기도 하세요.
어, 근데 그래도 공연장 놀러 가는 건데 귀마개 끼고 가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예. 음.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귀도 소음에 취약한 경향이 사람마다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귀가 건강하신 분들은 클럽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소리에 노출되는 정도는 견딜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평소에 뭐 내가 염증을 자주 앓았다든지 아니면 가족력상 내가 귀가 취약한 집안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걸 무시하고 또 그런 것들을 열심히 즐기시다가 나중에 귀가 나빠지고 나서야 후회하시는 경우를 제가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귀가 좀 좋지 않았다, 아니면 내가 소리에 오래 노출되는 직업적이나 이런 경력이 있다, 이런 분들은 큰 소리에 오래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이어폰 사용의 자제입니다. 요즘 이어폰 하고 다니시는 분들 너무 많으세요.
또 길 걷다 보면은 안 낀 분들이 더 적어요.
예, 예. 그죠?
네.
우리 직원들 출근할 때 보면 다 뭘 이렇게 하나씩 <laughs> 끼고 와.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지하철을 타고 내가 이어폰을 했다 그러면 그 소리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시끄러운 환경에서 이어폰을 하기 때문에 소리 음량이 자꾸 더 커지게 되고 나도 모르게 큰 소리에 긴 시간 동안 노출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 이명이 노인성 난청으로 인한 이명 환자분들이 많으셨거든요. 근데 요즘은 십 대 이명 환자분들도 병원을 많이 오세요.
십 대도 온다고요.
어, 그럼요. 십 대 많이 오시는데 그런 이제 병력을 자세히 들어보면 이런 이어폰이나 과도한 음악을 많이 듣는 거, 하루 종일 우리가 공부를 하거나 뭘 하거나 계속 뭘 듣잖아요. 그럴 때 귀의 청신경이 이제 손상을 입어서 그걸로 인한 이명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청신경은 한번 손상이 되면 다시 재생이 되지 않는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관리해야 되는 것이 청신경입니다. 우리가 또 문제가 뭐냐, 백 년을 살아요. 우리가 백 년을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청력이거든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걸 너무 어릴 때 큰 소리에 오래 노출이 됨으로써 미리 그 기관을 망가뜨린다는 게 굉장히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이어폰 사용이 되게 귀에 안 좋은 거 알겠는데요.
예, 음, 예.
불가피하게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써야 되는 경우에 그럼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너무 긴 시간 동안 큰 소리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소리도 들을 수 있는 대로 음량을 낮추는 게 좋겠죠. 내가 예를 들어 한 시간 정도 이어폰을 쓴다 라고 생각하면 오십 분 정도 소리를 듣고 또 십 분 정도는 휴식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 그래서 귀를 좀 쉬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핸드폰으로 뭘 많이 들으시잖아요. 핸드폰의 음량을 최대로 높이면 백오에서 백십 데시벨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소리는 너무 큰 소리고 이 최대 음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낮춰서 소리를 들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정기적인 청력 검사입니다. 위에 모든 것을 다 지키시더라도 요즘은 본의 아니게 이런 소음이나 큰 소리에 노출되는 경우도 많고요. 나이가 점점 더 오래 사시는 환경이잖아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노화로 인해 고음의 소리부터 점점 더 청력을 잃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나의 청력의 상태는 어떤지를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만일에 이상이 있다 그러면 더더욱 귀 건강 관리에 신경을 더 쓰셔야 합니다. 청력의 저하가 이명의 원인의 하나로 작용이 되거든요. 내가 소리를 듣는 것에 변화가 있다든지 귀에 뭐 먹먹하거나 통증 같은 증상이 있을 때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귀를 검사하고 이상을 반드시 조기에 치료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눈 건강, 치아 건강, 뼈 건강과 마찬가지로 귀 건강도 인생의 행복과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귀 건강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잘 지켜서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